오늘 이 말씀 가지고 원망할 것인가, 은혜로울 것인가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이제 천국에 대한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하십니다. 정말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하나님 나라는 어떤 것인가? 이걸 계속 설명하시는데, 오늘은 예수님께서 천국은 마치 포도원 주인과 같다. 사람들을, 일꾼들을 불러 모으는 포도원 주인과 같다. 이렇게 지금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통의 경우에 <clears throat> 그 일꾼들을 불러서 일을 시키는 사람, 고용주죠. 고용주의 마인드는 일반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일반적으로는 좋은 일꾼을 불러서 일을 잘하는 사람, 자기로 하여금 돈을 많이 벌게 해주는 사람, 소위 효용 가치가 있는 사람, 아주 생산성이 좋은 사람, 그런 사람들을 선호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그런 사람일수록, 생산성이 좋은 사람일수록, 거기에 비례해서 그 사람에게 뭐 일당도 더 줄 수도 있고, 또 혜택도 더 줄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뭐 절대적인 권한을 가지고 있는 고용주의 입장에서 그런 사람들을 뽑고, 만약에 생산성이 너무 떨어진다, 그럴 경우에는 고용주는 그런 사람 별로 좋아하지는 않죠. 그런데 지금 이 천국 하나님 나라의 이 고용주 하나님은 약간 세상, 약간이 아니라 세상의 고용주와는 완전히 목적이 좀 다릅니다. 사람들을 불러서 자신의 집에 들어오게 하고 일을 시키고, 생산성, 생각보다 이 생산성에 대해서는 관심이 별로 없으신 것 같아요. 일단은 시간을 언제 들어왔느냐 보다 자기 집에 일꾼으로 불러 모으는 것에 관심이 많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인간적인 정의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불합리하게 보일 수 있죠. 왜냐하면 오늘 말씀에서 보면 이제 이게 유대 시간으로 몇 시부터 되어 있습니까? 제3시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오늘날의 시간으로 환산해 보면 어떻게 됩니까? 오전 9시, 그 다음에 낮 12시, 그리고 오후 3시, 오후 5시 이제 이렇게 되거든요.
오전 9시에 <clears throat> 제일 먼저 왔는데 일꾼이, 그리고 제일 나중에 온 사람이 오후 5시에 왔습니다. 그리고 1시간 정도 일했다 이렇게 하는 본문의 내용을 보면 5시에 온 사람 보고 1시간 일한 사람한테 나하고 똑같이 줍니까? 거기에 보면 이제 6시쯤 일이 끝난 것 같습니다. 그럼 오전 9시에 와서 일한 사람과 오후 5시에 와서 일한 사람에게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준 것이죠. 이 포도원 주인이. 그리고 오전 9시에 온 사람은 자기 불만을 이야기합니다. 그럴 수 있죠. 세상적인 관점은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원망합니다. 12절에 보면 11절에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12절에 나중 온 이 사람들은 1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원망하죠. 이게 이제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그 안에 들어오게 된 사람과의 관점의 차이, 마음의 차이라면 고용주의 마음을 헤아려야죠. 주인의 마음을 헤아려야죠. 그렇지 않으면 이 좋은 포도원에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원망하면서 불평하면서 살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행복한 나라 아니겠습니까? 복된 나라 아니겠습니까? 기쁨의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포도원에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마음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이 원망과 불평의 원인은 뭘까요? 원망과 불평의 원인. 원망과 불평의 원인은 기준이 자기입니다. 자기. 자기 자신. 그 포도원 주인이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내 것을, 15절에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서 주인이시고 하나님 주인이시니까 하나님 뜻대로 하는 거 아니냐 이거죠. 하나님, 예, 맞습니다. 그렇지만 좀 공정하게 이게 선한 거 맞습니까? 이렇게 따질 수 있는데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어제도 말씀드리고 했지만 하나님만이 절대적으로 선한 분이시죠. 하나님만이 선하신 분입니다. 어제 우리 부자 청년에 대한 말씀을 잠깐 나누었지 않습니까? 어떤 선한 일을 해야지 자기가 내가 영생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질문이 잘못됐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자꾸 어떤 선한 일을 하려고 일 자체에 초점을 가지는데 우리 기독교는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는 것은 그런 의미가 아니죠. 우리는 선한 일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초점이 있어야 합니다. 캐치하지 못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 성품이 있잖아요. 하나님 거룩하심, 또 전능하심 쭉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인격적이신 면, 선하시고 사랑 많으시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캐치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 많이 봅니다. 그러면 자꾸만 인간이 어떻게 되냐면요, 자기 기준으로 하나님의 인격을 닮아가야 되는데 자기 삶에 하나님의 능력은 얼마만큼 나타났나, 하나님의 거룩은 얼마만큼 나타났나, 사람들과 비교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면 신앙생활 하면서도 늘 마음속에 불평과 원망이 계속 있는 거죠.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니까요. 이게 인간의 죄성입니다. 하나님 불러주셨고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가게 됐으니까 얼마나 감사한데요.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데 감사하다가도 이렇게 보면 이거 불평과 원망의 마음이 막 나타나려고 합니다. 무엇인가가 가지고 싶어서 막 이렇게 기다리다가 뭐 부모님에게서 아니면 어떤 뭐 자기가 일해서든 그 귀한 무엇인가를 가졌습니다. 너무 기뻤는데 주변을 돌아보니까 자기보다 더 좋은 걸 가진 사람을 금방 발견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잠시 처음에는 너무 감사하고 좋아하다가 비교하면서 마음이 상해져 버린 것이죠. 자, 이렇게 되면 처음에 일자리도 없었는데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했던 마음이 와서 1시간 일한 사람한테 똑같이 자기 일당 주는 거 보면서 마음이 그냥 완전히 나빠져 버린 거죠.
처음에 불러주었을 때 그 감사한 마음, 그 은혜로운 마음 온데간데 없어지고 불평의 마음, 원망의 마음이 생겨버린 것입니다. 초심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말씀이 나오죠. 16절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참 공교롭게도 마지막 5시, 오후 5시에 부름받아서 1시간 일하고 일당 받은 사람. 이 사람은 너무 감사하고, 너무 좋은 거죠. 너무 은혜롭고. 주인을 생각하는 마음 자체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저분 너무 은혜로운 분이다. 한 사람은 뭐라고 생각하면 저분은 페어하지 않다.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주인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우리는 어떤 마음일까요? 우리는 어떤 마음일까요? 일찍부터 부름받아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하나님 믿고 하나님 다른 것에 대해서 항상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그렇게 살아갈까요? 아니면 나는 뭐 오래 교회 다니고 이랬는데도 예수 믿었는데도 이게 하나님 나한테 해주시는 게 이 정도인가? 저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된 사람은 저렇게 좀 축복을 받는 것 같은데. 예, 우리의 마음, 나의 마음을 돌아봅니다. 원망과 불평의 마음이 하나님께, 하나님 생각하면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인지, 아니면 뭔가 하나님 불평하면서 그런 마음. 이 말씀 보면서 참 찔립니다. 제 자신도 찔립니다. 정말 은혜스러운 마음인가. 감사한 마음이 있지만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때는 불평하는 마음도. 네. 내가 하나님 이렇게 일하는데 좀 이걸 좀 더 알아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저 사람은 뭐 저하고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이런 불평하는 마음이 저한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선하신 하나님 앞에, 은혜로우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열어서 그렇지 않은 마음이 있다면, 주님 향한 서운한 마음, 원망스러운 마음, 불평스러운 마음이 있다면 주님 앞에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고, 주님, 은혜의 주님, 선하신 주님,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오직 주님만 바라보면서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마음과 일꾼의 마음이 좀 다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마음이 왔다 갔다 할 사람들이 아니라 주님 바라보면서 우리의 초점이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마음, 은혜로우신 그 하나님 생각하면서 원망의 마음이 아니라 은혜로운 마음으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